안녕하십니까? 즐겁게 배우는 SQL 진행하고 있는 박재호입니다. 예, 테이블 오늘 생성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실제 데이터 타입 보셨죠? 데이, 이제 자료 유형들 이제 보셨기 때문에 그걸 이용해 가지고 우리가 테이블 스키마를 만든다는 이제 표현을 많이 쓰는데요. 실제 스키마 만들어 가지고 테이블을 만든 다음 거기에 이제 값을 이제 insert 하도록 그렇게 이제 보통 흐름이 이어지지 않겠습니까? 오늘은 원래 이걸 제일 먼저 설명드려야 되는데 조금 늦게 이제 설명드리네요. 좀 복잡한 게 몇 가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다 설명이 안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핵심적인 내용을 설명드리고 다음에 뭐 뭐 뭐 더 들어갈 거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테이블 생성 하는 거 여기 보이시나요? 바로 이 부분입니다. create table 하고 요거는 생략해도 됩니다. 존재하지 않을 경우에만 만들어라. 존재하면 에러가 나도록 그렇게 하는 건데요. 보통은 그냥 요거 없이 많이 쓰죠. 요거 쓰는 경우는 스크립트 방식으로 테이블을 batch로 만들 때 이걸 붙여놓으면 중복해서 만들어지지 않기 때문에 멱등성을 보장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if not exists를 쓰는 경우도 있습니다. 다음으로 보통 schema name에 table name인데 우리는 table name만 많이 이제 쓰죠. 그 다음에 column 데이터 타입 그리고 column 데이터 타입 column 데이터 타입인데 여기에 나올 게 이제 primary key, 이게 이제 주키고요. 이건 null이 들어가면 안 되는 경우 not null 하고요. 요거는 아무것도 insert 할 때 안 줬을 때 값을 기본 값을 주는 겁니다. 다음으로 여기 constraints 보이시죠? 제약 사항들을 둘 수 있습니다. 제약 사항이요. 제약 사항 여러 가지가 있는데 오늘 몇 가지만 보여드리고요. 실제 내용은 다음 시간에 하나씩 하나씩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요거 마지막 보시죠. Without row 아이디인데요. 이게 뭐냐면 primary key 하면 고유 식별자를 두는데요. 그거 말고 내부적으로 SQLite 안에서 가지고 있는 고유 키가 있습니다. 그게 바로 row 아이디인데요. 요 row 아이디가 공간을 좀 차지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아주 저사양 embedded 장비들에서는 일 바이트라도 아끼자 이런 경우가 있거든요. 그럴 경우에 요 without row 아이디를 사용해 가지고 실제 고유식별자를 없애는 방법을 쓸 수도 있는데요. 이게 없으면 최적화라든지 인덱스 걸 때 조금 비용이 발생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평상시에는 요거를 쓰지 마시고요. 그냥 기본으로 row 아이디를 허용을 하시는 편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볼까요? 쭉 한번 보시죠. 아, 여기서 주의사항 하나. 어, 테이블 이름을요, SQLite underbar로 하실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SQLite 내부에서 쓰는 시스템 내부 테이블하고 이름이 겹치기 때문에 SQLite 앞에 붙이시면 안 됩니다. <laughs> 요거 이제 좀 조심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예, 여기 보시면 아까 schema name이 있는데요. 새로운 테이블이 속할 이제 스키마 이름인데요. 어, 이제 메인 데이터베이스가 될 수도 있고, 그 다음 temp 데이터베이스도 있을 수 있고, 또 attach된 데이터베이스, 즉 현재 SQLite가 알고 있는 임의의 데이터베이스도 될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데이터베이스가 여러 종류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한 번에 붙은, 그렇기 때문에 그걸 구분하기 위해 가지고 사용하는 겁니다. 보통은 그냥 메인에 테이블을 그냥 만들어 버립니다. 자, 다음으로 이제 제약사항입니다. Primary key, unique, not null, check. 체크는 지난번에도 보셨죠? 이건 이제 보셨을 겁니다. Not null도 여러분들 보셨을 거고요. 근데 이제 primary하고 이제 primary key하고 foreign key 이, 이것들이 이제 조금 이제 머리가 아픕니다. 자, 마지막으로 요 constraint. 요거는 여기 보시면 요 foreign key가 여기 들어있지는 않아요. 무슨 얘기냐면 여기에 적어줄 때 foreign key는 없어요. Foreign key는 별도로 떼가지고 따로 제약 조건에서 걸어주는 겁니다. 이해가시나요? 그런데 primary key 여기 있는데 왜 여기 또 있습니까? 라고 질문이 나올 것 같습니다. 왜 그럴까요? 제약사항에도 있고 테이블 constraint 제약사항에도 있고 또 column 제약사항에도 있는 건데 왜 두 가지가 있느냐면 primary key가 특정 column, column 두 개를 합쳐가지고 두 개가 합쳐져야 unique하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잠시 후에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래에도 있을 수 있습니다. 이게 약간 헷갈릴 겁니다. 그 다음 체크는 이제 보셨을 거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without row 아이디 보이시죠? 요거는 제가 아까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아, 그리고 without row 아이디는 SQLite 삼 점 팔 점 이 이후에만 적용이 됩니다. 이 점도 여러분들 이해하고 계셔야 됩니다. 자, 그럼 실제 테이블을 만들어 보시죠. 어떤 테이블을 만들 거냐면 groups, contact groups, contacts라는 거를 만들어 볼 겁니다. 자, 요거는 어떤 그룹, 우리가 그룹 하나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그룹 식별자, 아이디, 이건 정수형, 그리고 그룹 이름, 당연히 문자열이겠죠. 다음, contact, 이거는 식별자, 고유 식별자, 그리고 요 그룹을 담당하는 그룹장 정도 되겠죠. 이름, 성, 이메일 주소, 전화번호입니다. 그런 다음에 이 두 가지를 연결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foreign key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contact 아이디 이쪽을 가리키고요. 그룹 아이디 이렇게 가리킵니다. 이제 이해가시나요? 그러면 요걸 이용해 가지고 특정 그룹의 contact, contact 아이디가 누구인지를 알 수 있는 겁니다. 근데 여기 보시면 여러 개가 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특정 그룹에 담당자가 두 명 이상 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어떤 담당자가 여러 그룹을 맡을 수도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기수, 제가 cardinality 말씀을 이제 드렸는데요. 이게 cardinality 자체가 이게 여러 개가 중복돼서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해가시나요? 즉 특정 그룹 하나가 contact 아이디가 여러 개가 될 수도 있고요. 반대가 될 수도 있습니다. 요거 하나가 요게 여러 개가 될 수도 있습니다. 요 관계 여러분들 이해하고 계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실제 테이블 만들 땐 이렇게 만듭니다. 만들어 볼까요? 여기서는 우선 그냥 try it 해보겠습니다. 누르면 예, 이렇게 되고요. 먼저 아이디, primary key, first name, 텍스트인데 not null, last name, 텍스트인데 not null, 그리고 이메일, 텍스트인데 not null이고 unique해야 된다. 무슨 얘기냐면 이메일은 중복되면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전화번호도 중복되면 안 된다. 조건을 걸었습니다. 그렇지 않겠습니까? 이메일이나 전화번호 중복되면 안 되죠. 자, 실행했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만들어지는 거고요. 그 다음 그룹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 그룹은 제가 try 누르면 안 되고요. 복사를 해서 가져가야 됩니다. 이유 제가 설명드렸습니다. 탭 분리되면 기존에 있던 거 안 됩니다. 예, 이렇게 붙여놓으면 됩니다. 그룹 아이디 역시 integer primary key 그리고 auto increment 될 거고요. 텍스트는 not null입니다. 그룹 이름. 그룹 이름이 중복되는 경우가 있죠. 이게 좀 상당히 식별하기는 곤란할 것 같은 그런 어려움이 있는데요. 이름이 실제로 같을 수는 있습니다. 그렇지 않겠습니까? 예를 들어 조기 축구회. 그러면 동네 이름 안 붙이면 조기 축구회 여러 개가 될 수도 있죠. 어떻게 구분하느냐고요? 그룹 아이디로 구분해야 되는데 이게 좀 쉽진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약간 모호성은 있는데요. 그래도 우선 이렇게 두겠습니다. 예, 실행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가장 복잡한 거를 보시죠. 오늘 요거를 설명을 집중적으로 좀 하고요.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세부 사항은 또 따로따로 개별적으로 하나씩 또 보겠습니다. 자, 우선 요 contact groups 보시면 contact 아이디 그리고 그룹 아이디 요게 가장 기본적인 필드 두 가지가 되겠죠. 그 다음으로 primary key를 지정하는데요. 보시면 contact 아이디하고 그룹 아이디 요 두 가지를 합쳐가지고 복합 primary key를 만들어야 됩니다. 제가 아까 설명드렸잖아요. 이 두 가지가 결합돼야지 primary key가 하나가 되는 겁니다. 다음으로 이제 foreign key 두 개를 선언합니다. Foreign key 중에 contact 아이디 요거는 뭐냐면 요 reference contact 테이블의 contact 아이디를 참조하는 겁니다. 그 다음 요게 삭제되거나 업데이트 될 때 어떤 행위를 하는지가 나오는 겁니다. 삭제될 때 cascade를 지정하면 나중에 따로 제가 이건 한 번 더 설명드릴 건데요. 연쇄적으로 삭제가 됩니다. 따라가면서 포인터가 따라가면서 삭제하도록 그렇게 되는 거고요. No action은 아무것도 안 하는 겁니다. 이해가시나요?
자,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Foreign key 그룹 아이디가 있는데요. 이 그룹 아이디는 groups의 그룹 아이디 하고 서로 연결이 되어 있는 거고요. 역시 delete 할 때 따라가면서 delete 하도록 되어 있고요. 업데이트 할 때는 아무 행동을 안 하도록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따로 foreign key 설명을 드릴 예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한 가지 조금 주의하셔야 될 게 하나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자, 요거를 제가 tutorial main으로 와보시면 제가 나중에 별도로 말씀드릴 건데요. 요거에 쫓아가다 보면 primary key 다음 foreign key가 빠져 있어요. 어디 있을까요? 여기 있어요. 여기 보이시나요? <laughs> 그래서 제가 요거 십이 번 constraint 할 때 primary 다음 foreign key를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릴 겁니다. 이게 없더라도 갑자기 튀어나오더라도 놀라지 마시기 바랍니다. 왜냐? 원래는 요게 여기 있어야 되는데 급히 만들다 보니까 요거 만드시는 분이 실수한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저는 실수한 것들 다 바로 잡으면서 여러분들하고 하나씩 둘씩 이제 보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테이블 어떻게 만드는지 한번 살펴봤습니다. 마지막으로 이것만 실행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카피하고요. 여기 와서 지우고 예, 실행했습니다. 그러면 테이블 세 개 다 만들어진 겁니다. 에러 안 났죠? 세부 사항에 대해 가지고는 이어지는 constraint 시간에 여러분들에게 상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예, 그럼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